어제 고사리 남은 거 있잖아요. 그걸 벽에다 담아가지고요. 벽에 밑에 좀 뾰족한 것으로 이거 구멍을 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고기들하고 지금 노는데요. 공감을 하는데요. 고기 봅니까? 야, 뭐 어릴 때 제가 놀던 방법입니다. 막 이 고기들이 오죠. 야, 여기 뭐 사람 반, 사람 반 고기 반이라 가지고요. 아, 이 물이 엄청 깨끗합니다. 아, 고기 보십시오. 야, 예, 다음 고사리 엄청 좋아합니다. 이거 보십시오. 고기 보십시오. 와, 이것도 힐링이 되네요. 아, 스트레스 해소가 됩니다. <laughs> 아, 물도 시원하고요. 물이 너무 맑아 좋네요. 아, 제 고향 부산 앞바다하고는 또 차원이 다릅니다. 이런 데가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엄청 깨끗합니다. 큰 고기도 보이네요. 와, 어반 고기들이 다 수족관 같아요. 저기는 유럽 애들하고 막 이집트 애들하고 막 섞여 있어요. 아, 삼백경이죠. 야, 참 멋진 해변입니다.